여러분, 드라이아이스 ASMR 보너스 영상입니다. 시작. 네, 여기까지 들려드렸는데요. 지난번에 연기 나는 걸 못 보여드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나요. 그리고 혹시 따라할 때 주의할 점 뭐냐면, 드라이아이스가 너무 차가워서 화상을 입을 수가 있어요. 만지면. 그래서 손에 안 닿도록 주의하고, 연기를 흡입하면 기침이 나고 조금 건강에 좋진 않아서 흡입하지 않도록 주의하고, 할 때 부모님 허락을 받고 꼭 하셔야 돼요. 안녕.